고령에서는 관절염, 뭐 무릎, 뭐 어깨 다 통증도 얘기하는데 그거보다 훨씬 아파요. 백호역절풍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 호랑이한테 물린 것 같은 통증이다. 그래서 이거 한번 앓으신 분들은 정말 다시는 겪고 싶지 않다. 안녕하세요. 최영주 당당내과의원의 최영주 원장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또 동반 질환은요, 대사증후군 환자에서 사실은 더 비만 환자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통풍. 이게 통, 고통할 때 통자고요. 풍이 바람풍자예요. 그래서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아픈 병이고요. 우리 세종대왕님, 우리 많이 사랑하는 <laughs> 세종대왕님도 사실은 이 통풍 때문에 고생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예전에 동의보감에는 이제 백호역절풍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 호랑이한테 물린 것 같은 통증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이거 한번 앓으신 분들은 정말 다시는 겪고 싶지 않다. 예. 어, 사실 최근에 많이 급증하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데이터를 보면은 이천십 년 이십이만 명에서 이천십사 년 삼십만 명, 무려 오 년간 팔만여 명이 많이 증가, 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된 거죠. 어, 특히 남자에서 무려 구십 퍼센트 정도가, 어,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남자는, 어, 나이가 들수록 요산 제거 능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또 그런데요. 어, 하지만 여자는 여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어, 그런 효과가 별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십, 오십 대 남성에서는 통풍을 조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통풍이란 것은, 어, 혈중 요산 수치가 올라가면서 이런 관절에 이런 어떤 요산 결절들이 막 쌓이면서, 어, 이런 통증을 일으키고 관절을 망가뜨리는 병이기 때문에 통증도 엄청나지만 실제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고, 또 급성으로 나오셨, 나왔다가 또 반복되면서 결국 만성 관련, 관절염까지 발전할 수 있는 병입니다. 우리가 뭐 이제 고령에서는 관절염, 뭐 무릎, 뭐 어깨 다 통증도 얘기하는데 그거보다 훨씬 아파요. 어, 주로 호발 부위는 예, 엄지발가락에 제일 많이 나타나는 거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술 많이 먹고 고기 많이 먹고, 어, 그런 다음날 갑자기 엄지발가락이 탱탱 부으면서 빨개지면서 엄청 아프죠. 막 딛지를 못해요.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예전에는 요산, 그러니까 이게 먹어서든 아무튼 요인에 있어, 있어서든 고요산혈증 있는 분들이 이런 게 과다 침착이 관절에 이상적으로 과다 침착이 되면서 관절염이 발생하게 되면서 이게 급성 발작을 해요. 발작, 통풍 발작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엄청나게 아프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벤트를 겪게 되는데, 실제 이것도 통풍도 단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절 안 하시면 또 오고, 그러다가 이제 만성 통풍으로 넘어가요.
그럼 이게 관절이 변형이 일으켜서 계속 아프고, 예, 만성적으로 만성 관절염처럼 이렇게 넘어가, 급성 통증이 아니라 만성염증으로 넘어가기도 하는 병이에요. 그래서 통풍도 역시 당뇨병처럼 사실 관리를 해야 되는데, 통풍은 일단은 약제는 일단은 너무너무 급하게 아프니까 일단은 금, 어, 염증을 빨리 내려주는 약을 쓰게 되죠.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이제 진통제 플러스 이제 항염증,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써야 되기 때문에 대개는 스테로이드 계열의 주사제를 쓰기도 합니다. 너무 힘들 때는요. 그리고 이제 요산혈증이 원인이라 했잖아요. 그 요산, 요산 수치가 너무 극도로 올라갔을 때 이게 발발을 하기 때문에 이제 요산을 낮춰주는 약을 지속적으로 먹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런 요산혈증 내지는 어, 이런 통풍은요, 비만의 일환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통풍 환자들은 잘 따져보면 중성지방도 높고 어, 허리둘레도 많고, 그러니까 대사증후군 환자들이 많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통풍으로 저한테 찾아왔는데 알고 보니 대사증후군 환자라서 치료하다가 또 알고 보니 당뇨로 가고 <laughs> 어, 이런 케이스가 많아서 우리가 어, 통풍이라 그러면 아, 이거 그냥 관절염이다 라고 치부할 것이 아니라 아, 내 몸에 뭔가 대사증후군 내지는 이런 비만 관련된 그런 수치가 높을 것이다 라고 의심을 하시고, 필요하면 어, 이게 관절약만 쓰고 끝날 것이 아니라 이런 대사성 질환에 대해서 요산 수치뿐 아니라 공복혈당, 고지혈증, 허리둘레 이런 대사성 질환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셔가지고 그걸 조절해줘야 어, 체중 줄이고 어, 이런 술 안 먹고 요산 관리를 해줘야지 발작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안 아파요. 그래서 같이 관리를 하시는 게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은 뭐든지 참 이런 저런 병이 왜 자꾸 많이 따라와요. 어, 사실 당뇨 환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염증에 취약한 구조예요. 어, 이런 면역도 떨어져 있고 여러 가지 만성염증을 깔고 가는, 인슐린 저항성도 깔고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비율이 좀 더 올라가죠. 그래서 주로 젊은 대사증후군 환자들에서 어, 이런 특발적으로 어, 갑자기 이런 급성 통증이 발생될 때는 통풍이 아닌지, 그리고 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단발적 치료로 끝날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나의 대사 상태, 나의 공복 혈당 상태, 고지혈 상태를 확인해서 장기적인 그런 조절하는 치료를 같이 받으셔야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